하나, 둘, 셋, 고!
안녕! 가윤 다민 TV의 가윤 다민입니다. 와! 오늘은 저희가 빙고 2탄으로 돌아왔어요.
와.
그리고 뭐가 달라졌는지 동영상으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엄마 네, 그럼 고고싱!
고고 싱!
빙고판은 다 썼고요.
다 썼어요. 엄마 거도요.
이제 이제 모든 걸 모든 걸 준비를 했어요.
아빠 안 해?
그래서 이제 게임만 하면 돼요.
시작해볼까요?
네. 그럼 아빠도 앉아주세요.
네. 엄마 1등.
เว้ากับน้อง ได้ บ่ ว่ามันคือ ความจริงหรือว่าน้องคิด หลา ย ใจ น้อง เริ่มสิ หวั่นไหวกับคำถาม ที่ อ้ายนั้นยังบ่ตอบ
자, 그 다음 간다. 아빠 차례지? 23 빙고! 2등! 아빠 2등. 자, 이제 다음.
Puso ba ito?
오, 남이 빙고 남아.
Sana ay sabihin sa akin Isip mo at damdamin na puso ay huwag paluluhain Con tim tôi chợt quặn đau Người nào hãy cô đơn bao đêm tôi khóc thầm Chờ đang thứ vết thương lòng đang ngủ quên bằng những lời Trên đầu môi làm cho con tim tôi nát tan Xin em.
오, 나 남이 한 개 다 놓친다. 우와! 남이 3등! 하이파이! 아빠 2등! 여기 보고 한 말씀 해주시면 안 되나요?
그거 써.
네, 다음에 1등 한번 해봐요.
근데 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줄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됐어.
<laughs> 괜찮아.
엄마가 이렇게 해서 내가
잘했어. 야, 이거 줘봐. 주세요. 네, 가만 계세요. 기다리세요.
엄마
자, 고!
오늘 빙고 2탄으로 돌아와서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이 동영상을 많이 시청해주면 정말로 감사해요. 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안녕.